파랑하랑.
아, 맞다. 일단 가챠 돌리고 생각합시다, 우리. 얘는 딱히 가챠 돌릴 게 별로 없어가지고요. 도리전 모여 있습니다. 넌 왜 둘이 오는 건데? <laughs> 잠깐만. 너는 왜 둘이 오는 거야?
이런 일이 일어날 것 같은 조짐을 느꼈지. 장비를 정지합니다. 정지하겠습니다. 안 되잖아. 정지가 안 돼. 정지시킬 수가 없어. 안 돼. 안 돼!
잠깐만요. 이벤트 예정이 충분히 있었던 걸로 기억하는데. 아, 몰라. 일단 여기 돌립시다, 그냥. 어떻겠습니까? 평소에 돌 어떻게 모으냐고요? 일단은 마스터 저거를 하고요. 마스터 미션 돌리고, 그 다음에 2년 퀘스트도 좀 하죠? 딱 이 느낌이에요, 지금 제 느낌이. 딱 이 느낌이야. 몰라, 저거 무서워. 아니, 운은 제가 뭐 어떻게 할 수 있는 게 아니잖아요. 순수하게 가챠 돌리는 걸 좋아하는 것 뿐인데. 자, 스토리 가챠까지 한번 돌려보도록 하죠. 있는 돌 다 써보도록 하겠습니다. 에이, 설마 아니겠죠? 에이, 설마 아니겠죠? 아니야, 아니야, 아니야. 페고가 이렇게 해자스러울 리가 없어요. <laughs> 페고가 이렇게 해자스러울 리 없습니다.
금태는 예장 두 개로 끝날 거 뭐 이렇게 엑스칼리버가 이렇게 많이 나와. <laughs> 불약해. 자, 하나 나왔죠? 금태 하나 나왔죠? 또 미역이야? <laughs> 그 와중에 미역이야? 아니에요, 아니에요. 어디가? 자, 두 번째 나왔죠? 이제는 삼성만 계속 나올 겁니다. 브리아케가 쓰기 굉장히 난이도가 높은 애예요, 브리아케는. 그래가지고 사람들이 그렇게 막, 욕을 하는 거죠, 나오면은. 특히 캐스터 중에서 막 원하는 캐스터들 있잖아요. 공명, 하다못해 에레나 여자 맞죠? <laughs> 요로 고백. 자, 보셨죠? 4성 이상이 예장 딱 두 개로 끝.
아직 한 발 남았다.
その心臓もらい受ける。
아?